자이는 특별한 지성이라는 뜻을 담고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주거 브랜드입니다. 브랜드 파워 1위, 디자인 1위, 고객 만족 1위, 자이의 자부심을 담아 다산자이 아이비플레이스에서 넘버원 브랜드의 명성을 이어갑니다. 스카이라인을 다시 그린 최고 40층의 단지는 다산 신도시의 최정상 랜드마크로서 아파트 7개 동과 오피스텔 1개 동으로 총 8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산 신도시의 유일한 명품 주거복합단지로 주거, 쇼핑, 문화 모든 것을 원스톱으로 누릴 수 있는 멀티플렉스 단지입니다. 다산자이 아이비플레이스는 명실상부 다산 신도시의 랜드마크로 앞선 생활과 남다른 특별함을 선사합니다. 2022년 개통 예정으로 잠실까지 30분 내 진입이 가능한 지하철 8호선 다산역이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하여 초역세권의 프리미엄을 누리게 됩니다. 구리 IC와 남양주 IC를 비롯해 북부간선도로, 서울 외곽순환도로와 인접해 있어 인서울권 교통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다산자이 아이비플레이스는 풍부한 교통인프라로 더 여유로운 시간과 넓은 생활권을 선사합니다. 다산 신도시의 최중심에 위치한 다산자이 아이비플레이스는 단지 내 대규모 판매시설과 상업지역이 바로 앞에 위치하여 쇼핑, 문화, 주거와 함께하는 센트럴 라이프를 선사합니다. 다산 신도시 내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개점 계획과 롯데백화점 구리점 등을 비롯해 이마트, 롯데마트와 농수산물 도매시장, 서울의료원과 한양대 구리병원, 남양주시청과 구리시청 등 관공서와도 인접해 있어 특별함이 일상이 됩니다. 다산 신도시 혜택의 중심에 다산자이 아이비플레이스가 있습니다.
단지 뒤에는 문영산이, 단지 앞에는 왕숙천이 흐르고 있어 다산자이 아이비플레이스는 자연에 둘러싸인 친환경 에코단지입니다. 단지 주변에는 도시형 선형공원, 수변공원, 중앙공원과 인접해 있어 생활이 휴식이 되는 힐링 라이프를 선사하며 단지 내에 있는 커뮤니티 공간과 이벤트 광장 역시 친환경 그린 공간으로 디자인해 365일 쾌적한 자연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자연을 품고 있는 다산자이 아이비플레이스는 365일 싱그러운 에코 라이프입니다. 광명역 파크자이 1차, 2차, 자이타워의 성공적인 신화를 이어갈 다산자이 아이비플레이스는 사람, 자연, 문화가 어우러진 특별한 도시, 다산 신도시의 최초이자 마지막 주거복합단지, 다산 신도시의 중심에서 앞선 주거문화를 만나세요. 다 누리며 산다. 다산자이 아이비플레이스.